상담 완료 시 면접 지원권 5장 증정! 다시는 이런 세일은 없다!
조용하고 마감이 없고 어느 순간 사라져버리는 더빙팀, 이제 싹 잊어주십시오.
모집 영상에도 이렇게 진심인 더빙팀이 있다?
이쯤에서 알려드립니다. 지원하는데 단돈 39,900원, 39,900원.
심지어 영상을 끝까지 보면 90% 할인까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시 30% 추가 할인.
도합 120% 할인을 해주는 더빙팀, 이래도 지원하지 않으실 건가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전국 더빙팀 인증협회 나가에서 인정한 인증마크를 보유.
이번 기회 놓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더빙부 4분, 보컬부 2분, 편집부 4분, 작가부 1분, 디자인부 2분에 믹싱부는 무려 3분까지? 심지어 중복 지원도 가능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울트라 최강 개쩌는 일러브는 제한 없이 모집합니다.
이야, 이거 정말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모집방 인원 100명 달성 시 랜덤 추첨으로 기프티콘 증정까지.
게다가 면접자가 많아질수록 합격할 확률도 높아진다는 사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네, 놀랍게도 합격 인원 변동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모든 양식은 다음에 나오는 화면과 설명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세상에 이런 미친 팀이 또 있을까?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